예, 오늘은 동구전자 원두머신을 이용해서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만드는 방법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이 방법을 하시면은 전문점에서 우리가 금액을 지불하고 먹는 아이스 아메리카노와 거의 90% 비슷한 맛을 낼 수가 있습니다. 물론 원두가 다르기 때문에 맛은 다를 수 있지만은 이렇게만 해도 제가 먹어보니까 그렇게 많은 차이를 느끼지 못했습니다. 먼저 이제 이 얼음 정수기에다가 이런 12온스 컵에다가 얼음을 먼저 받습니다. 저희 집에 있는 얼음 정수기인데요. 자, 받겠습니다. 얼음은 많이 받으셔야 됩니다. 네, 지금 얼음을 이만큼 받았습니다. 이만큼. 이 상태에서 여기 냉수 있죠? 냉수를 해서 일단 냉수를 받습니다. 좀 더 받습니다. 네, 됐습니다. 냉수를 한 이 정도까지 받습니다. 받으신 이후에 이제 원두머신을 가서 에스프레소를 추출합니다. 그 중간에 자, 여기다가 약간 단맛을 추가하고 싶으신 분은 시럽을 여기다가 한 두세 방울 먼저 넣어주시면은 나중에 달게 먹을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에스프레소를 추출하겠습니다. 예, 에스프레소를 추출했습니다. 제가 이 에스프레소 추출한 양은 원두는 8초로 했고요. 그 에스프레소 양은 똑같이 80ml, 70ml 했습니다. 이 상태에서 여기다 부어줍니다. 자, 여기 보시면, 자, 여기다 보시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 아주 시원하고 맛있는 아이스 아메리카노가 만들어집니다. 시럽을 추가했을 경우 약간 단맛이 있기 때문에 이거 살짝 드실 수가 있고요. 이렇게 마셔도 아이스 아메리카노의 맛을 충분히 즐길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여름에 더우실 때 이런 식으로 만들어 드시면 좋겠습니다. 영상 마치겠습니다.